이어서 용혜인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국정감사에서 계속 재정준칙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코멘트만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사실 기재부에서 좀 기습적으로 발표하신 느낌이 좀 있어요. 원래 8월까지 발표하시겠다고 했다가 지난번 저희 회의에서는 마치 좀 당분간 발표할 계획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좀 재정준칙 자체에는 문제의식이 많습니다만 나름대로는 그 안을 좀 살펴보면 탄력적으로 구성하려고 애쓰셨다는 느낌은 좀 받았습니다. 그런 흔적은 좀 보이고요. 다만 이제 국가재정과 국가회계는 계속적이고 누진적일 수밖에 없는데 특정 연도에 재난이 발생해서 이 준칙 면제 기간인 올해 예외적으로 뭐 국가 부채와 재정수지가 준칙이 정한 한도 너머로 악화되었다고 해도 내년 회계연도에 이 악화된 지표가 없어지고 거기서부터 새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박홍근 의원님 말씀대로 재정의 주요 기능이 이제 경기 안정화 기능인데 두 가지 준칙 모두가 경기 순응적이고 결국에는 좀 위기관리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하는 문제의식이 좀 있습니다.
네.
현재 재정관리 주도권이 재정당국 기획재정부에 있는데요. 이미 충분한 재정관리 주도권을 쥔 상태에서 재정준칙까지 만든다는 것은 재정과 관련한 정치의 역할과 민주주의의 권능을 약화시킨다라는 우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도 재정준칙이 국민을 대표하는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이 우리 스스로의 재정 권한을 잘라내는 것임을 좀 인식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더군다나 좀 현재는 정부 후반기입니다. 다가오는 선거에서 이제 유례없는 글로벌 위기를 타개할 새로운 재정정책, 그리고 새로운 통화정책, 그리고 새로운 재정민주주의를 모색해야 되는 시기인데요. 그게 코로나 시대의 뉴노멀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5년 뒤 적용될 재정준칙을 지금 이 타이밍에 던진다는 것은 이 새로운 경제 질서를 향한 민주주의의 모색을 좀 축소시키고 옥죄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듭니다. 재정준칙 도입은 좀 철회되어야 한다고 보고요. 또 많은 분들이 재정건전성 이야기를 하시는데 재정을 건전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증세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과 관련돼서 좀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역대 조세지출 예산서를 가지고 2015년부터 2021년까지 지난 6년 동안 국세 수입액 증가율과 국세 감면액 증가율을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2020년과 2021년은 확인된 수치는 아니고 기재부가 전망한 수치인데요. 그 결과 국세 수입은 연평균 5% 증가한 반면에 국세 감면율은 9.7% 증가해서 이 수입과 감면 사이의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세 감면율 법정 한도를 3년 정도, 3년 연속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 법정 한도를 지키기 위해서는 국세 수입을 증가시키거나 아니면 국세 감면을 줄이거나 둘 중 하나가 필요하고 둘 중에 뭐가 됐던 간에 이것은 증세일 수밖에 없다. 국세 감면을 줄이는 것도 증세고 결국에는 국세 수입을 늘리는 것도 증세일 수밖에 없겠죠. 근데 기획재정부가 세법 개정안 설명하실 때 이번 세법 개정안이 세수 중립적이라는 점을 강조하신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증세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돌려 말씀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국세 감면율 법정 한도가 앞으로도 지켜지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로 들리는데요. 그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의원님, 국세 감면 한도는 그것도 정부가 지켜야 될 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국세 감면 한도가 그런 기준에 부합해야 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보고요. 그 방향이 아까 말한 대로 감면액 자체를 좀 줄여나가야 되는 노력이 하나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밑에 분모가 되는 조세를 늘려야 되는데요. 사실은 지금에는 저희가 지방에다가 단순 이전하는 조세도 분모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중앙정부가 쓰지 않는 돈도 분모에 들어가서 이 감면 한도를 넘어서는 사례가 많이 있어서 저는 그거는 조금 더 적절한 방향으로 다시 이 내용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런 이유든 저런 요인이든 일단 정해진 감면 한도가 있다면 한도를 준수해 나가도록 하는 것이 저는 정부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네, 2021년 조세지출 예산서를 보면 정부가 국세 감면율 법정 한도를 지킬 의지가 좀 없어 보인다라고 느꼈던 게 제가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신용카드 소득공제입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에 따른 국세 감면액이 2000년 346억 원에서 2020년 2조 4,821억 원으로 약 92배 정도 늘어났는데요. 특히 올해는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소득공제 혜택을 더 확대하면서 2021년 조세지출액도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1999년에 도입될 당시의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자영업자 소득을 제대로 파악하기 위한 목적이었는데요. 기획재정부는 지금도 이 자영업자들 소득 파악이, 그러니까 이 제도의 그 도입 목적이 아직도 달성되지 않았다라고 보십니까?
의원님, 거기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또 어느 정도 이제 도입이 효과가 있었다는 얘기도 있고요. 대부분 이 신용카드 소득공제 받는 사람이 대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오히려 더 많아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직까지는 공제제도가 필요하다는 그런 의견이 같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로서는 긴 방향에서는 아까 말씀한 대로 감면을 차츰차츰 정비해 나가는 것이 방향인데요. 이렇게 신용카드 소득공제라든가 이렇게 특별한 아이템에 대해서는 정부가 혼자 결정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국회하고 그런 부분에서는 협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2019년 3월 4일 납세자의 날 기념식에서 부총리님께서 그 신용카드 소득공제와 같이 도입 취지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제도들은 축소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뭐 좀 어렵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시는 것은 좀 그때랑 다른 이야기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고요. 저도 정치권에서 이 논의를 좀 제대로 해야 되고 책임이 있다는 것은 알지만 기획재정부가 의지가 있으면 사실은 일몰이 계속해서 연장되어 왔던 것을 막을 수 있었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최근 연도만 살펴봐도 2016년, 2018년, 2019년, 2021년 일몰로 계속해서 연장이 되어 왔고 앞으로 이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폐지할 좀 의지가 있는지를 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의원님, 이 신용카드 소득공제뿐만 아니라 아까 말한 대로 감면 내지 공제 제도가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이거 이외에 다른 것들도 경향적으로 일몰제를 해놓고 일몰이 계속 연장되어 오는 형태가 많았습니다.
네.
중앙정부, 정부도 그런 쪽에 대해서 아까 말한 대로 장기적으로는 그 같은 감면 제도를 줄여나가는 것이 방향이기 때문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 올린 대로 이거는 정부의 의지라든가 정부 결정만으로 안 되기 때문에 세법 개정을 다 통해서 돼야 되기 때문에 국회에서 조금 더 여야가 치밀하게 협의를 해주시면 저희도 정부도 그 협의에 적극적으로 다시 논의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신용카드 소득공제로 혜택을 보는 분들 중에 많은 부분이 어려운 분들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신용카드 사용액이 많아야 더 많은 혜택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도 혜택을 보긴 하겠으나 사실은 역진적인 성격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려운 사람들이 더 많이 혜택을 보는 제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좀.
금액으로 보면 아무래도 소득이 많은 사람이 더 많은 공제 받지만은 소득이 없으신 분들은 그나마 이것으로 인해서 그런 소득의 어떤 감소분을 그래도 커버해 왔는데 이게 없어지게 되면은 이제 그분들한테는 더 크게 타격이 더 크게 다가온다는 걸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절대 규모 측면에서 본다면 아무래도 소득을 더 많이 버는 사람들이 혜택을 더 많이 보겠죠. 근데 그런 취지로 제가 말씀드렸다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간단한 거 하나만 묻고 나머지 추가 질의에서 말씀드릴 텐데요. 장기적으로 검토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기획재정부에서 생각하는 장기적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기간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미 감면액은 이렇게 시행령에서 정한 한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 넘어선 걸 해소하려 그러면요. 저희는 먼 장기적이 아니고 단계적으로 그런 거를 해소시켜 나가려는 내년도 그렇고 후년도 그렇고 저는 노력을 이렇게 해나가야 된다고 보고요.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감면이라는 게 정부 의지만 되는 게 아니고 되게 일몰제로 해서 이제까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정부의 의지도 중요하고 또 국회하고 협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어떻게 보면은 국회가 더 키를 갖고 있는 측면도 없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지가 있으신 걸로 알고 나머지 추가 질의 때 하겠습니다.